안녕하십니까. 2023년 하계학술대회 논문을 발표할 변호근입니다. 연구 주제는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영상 모자이크 스트리밍 서비스 설계입니다. 목차입니다. 연구 배경 및 목적, 연구 내용, 연구 방법, 구현 화면, 결론 및 향후 연구 계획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이 얼마나 미디어 매체에 관심이 많을까에 대해 조사해 본 결과 대한민국의 81%가 유튜브를 월 13억 시간 이상 사용하고 있다는 통계 자료를 확인하였습니다. 유튜브의 사용률이 늘어남에 따라 1인 미디어 크리에이터나 스트리머를 직업으로 삼은 사람들 또한 증가하고 있는데 야외방송 컨텐츠 등의 이유로 초상권 침해 문제 역시 늘어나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매해 늘어나는 무분별한 야외방송으로 인한 초상권 문제 또는 방송에 나온 얼굴을 비판, 비난, 도용하는 사건을 예방하고 방송 중 심의 규정에 걸릴 수 있는 술, 담배 등의 사물을 사전에 모자이크 처리하여 갑작스러운 방송사고에 대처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해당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방송에 나오는 일반인들의 얼굴을 보호하는 방법, 스트리머와 일반인을 구별하는 방법, 실시간으로 모자이크 처리를 하여 송출하는 방법, 심의 규정에 어긋나는 사물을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해당 그림은 실시간으로 모자이크 처리하는 것을 간단하게 설명해주는 그림입니다. 웹캠을 통해 촬영을 하고 데이터를 받아오면 프로그램에서 받아온 이미지의 값을 탐색, 인식하여 입력된 이미지를 모자이크 처리하고 출력해줍니다. 얼굴 인식은 크게 탐지, 분석, 인식 세 단계로 진행되며 첫 번째로 진행될 탐지는 이미지 내에서 얼굴을 찾아주는 프로세스입니다. 해당 단계에선 Haar Cascade라는 얼굴 검출기를 활용하여 얼굴을 탐지할 것입니다. 명암 정보를 사용하기 위해 입력된 정보를 컬러에서 흑백으로 변환하고 탐지된 얼굴의 좌표값을 저장합니다. 해당 단계에선 이미지 내에 여러 명의 사람이 인식되었을 때 개인의 얼굴을 탐지하고 식별 가능합니다. 분석 단계에선 얼굴의 이미지를 분석합니다. Dlib 라이브러리를 통해 활용하여 얼굴의 구조와 표정을 매핑하고 읽어드립니다. 여기서 얼굴을 다른 물체와 구분하기 위해 눈 사이의 거리, 이마와 턱 사이의 거리, 입술, 귀, 턱의 윤곽 등 핵심이 되는 랜드마크 포인트를 지정 및 식별하고 얼굴 인식 데이터를 faceprint로 변환합니다. 인식 단계에선 분석 결과를 통해 탐지된 인물을 식별합니다. 입력된 인물의 얼굴에서 특징을 추출하고 embedding하여 저장하는데 얼굴이 탐지되었을 때 인식된 얼굴의 일치도를 embedding 값을 토대로 평가하여 해당 인물이 데이터와 일치하는지 식별이 가능합니다.
모자이크 처리 시스템은 작게는 5단계, 크게는 2단계로 진행되며 실시간으로 받아오는 이미지 내에서 얼굴을 인식하여 학습된 얼굴과의 일치도를 평가하고 평가된 수치가 0.35 미만일 경우 학습된 얼굴이 아닌 것으로 판단하여 해당 인물을 모자이크 처리합니다. 구현 화면입니다. 환경 설정 화면에서 사용자의 요구대로 언어, 모자이크 강도 등의 설정을 변경하거나 등록된 모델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모델 등록 기능을 통해 모자이크 대상에서 제외하기 위한 모델을 등록할 수 있으며 학습을 여러 번 하면 등록 모델에 대한 정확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실행 화면에서는 등록된 모델이 아닐 경우 모자이크 처리가 진행됩니다. 연구 결론입니다. 스트리머들이 야외 방송을 진행하면서 무단으로 일반인들의 얼굴이 찍혀 문제가 되는 초상권 문제를 자동 모자이크 서비스를 사용하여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방송 및 CCTV를 통해 나오는 차량 번호 등의 개인정보 문제 또한 모자이크 기능으로 개인정보 보호가 가능해집니다. 방송 심의 규정 준수를 위해 담배나 흉기, 과도한 상표 노출들을 직접 모자이크 편집하거나 테이프를 붙여 촬영을 진행해야 했던 문제 역시도 모자이크 처리를 통해 사전 준비 또는 편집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연구를 진행하다 보니 연구의 한계를 알게 되었는데 이미지를 분석하고 편집하는 과정이 실시간으로 진행되다 보니 데이터의 양이 많아져서 저사양의 환경에선 프레임이 끊기거나 렉이 걸리는 등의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사용하고 있는 얼굴 검출기는 얼굴의 인식률이 낮은 편이며 측면이나 마스크를 쓴 얼굴을 잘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기에 향후 연구를 통해 시스템의 부담을 줄이면서도 높은 얼굴 인식률을 가진 시스템으로 변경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